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슴 뜨거운 영화 탄생에서 조신철 역할을 맡은 배우 이문식입니다. 반갑습니다. 태극전사들이 16강 든 거 맞죠? 네. 엊그제 첫눈이 왔어요. 맞죠? 네. 가슴 뜨거운 영화 탄생을 만나보시러 온 거 맞죠? 네. 이 열기를 그대로 곧 관람하실 텐데요. 그 전에 이 가슴 뜨거운 영화를 맡으신 감독님과 이 멋진 배우들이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탄생에서 김대건 역을 맡은 윤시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춥고 이런 겨울날 이렇게 영화관까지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들 봐주시기 위해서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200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김대건이라는 인물이 여러분들께 오기에는 200년이 걸렸는데요. 이제 스크린에서 여러분들과 이제 인사를 하게 됩니다. 아마 영화 끝날 때쯤 되면은 마음속에 큰 울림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저는 제 인생을 한 번씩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감동을 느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각본과 연출을 맡은 박응식입니다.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순교한 지 170년 만에 김대건 신부님이 우리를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신 이유를 영화도 재미있습니다만 재미와 더불어 그 의미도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양업 역할 맡은 이호원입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벌써 이제 한 번 이상 보신 분들도 계신가요? 네, 벌써 이제
네, 볼수록 새롭습니다. <laughs>
6번째, 와. 네, 오늘 추운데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좋은 소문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린 역할을 맡은 송지연입니다. 저는 짧게 말할게요. 이렇게 다 보고 느끼면 다 이쪽으로 다 올 거예요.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탄생에서 김방지거 역할 맡은 하경입니다.
네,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서 이렇게 먼 걸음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편안하게 관람하시면 영화에 담긴 어떤 그런 정수를 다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즐겁게 관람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방제 역할을 맡은 배우 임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정말 이 주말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귀한 발걸음 해주셨는데요. 저희 영화 정말 열심히 만들었고, 그리고 사실 어제 저희 할머니께서 이제 90살이 이제 곧 넘어가시는데 우리 영화를 보러 가셨었어요. 그래가지고 가끔씩 이제 절을 다니시거든요, 저희 할머니가. 근데 이제 <laughs> 다 보시고 나서 저한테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연락 전화로 고맙다고요. 모르던 사실을 알려줘서 정말 고맙다고. 우리 영화가 단지 뭐 종교를 떠나서 청년 김대건에 대해서 이렇게 더 알 수 있고, 정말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영화이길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올빼미도 아니고 압구정도 아니고 이 귀한 휴일에 저희 영화 탄생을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무슨 뭐 백마디 말보다 저희가 좀 앞에 가서 사진 마음껏 찍으세요. 그냥 시윤이, 호연이 그냥 막 찍으세요. 막. 자, 이런 게 없어요. 예. 왼쪽부터 우리 좀, 저긴 내가 가야겠다. 이런 개인적인 팬미팅 행사도 갖고, 자, 사진 찍으시고 우리 저 오른쪽도 좀 갈까요? 네, 오른쪽으로 조금씩 이동해서, 네, 감사합니다. 이거 누구 줄 거예요? 주세요. 네, 여기 시윤아, 자, 받아. 야, 줄 때 받아. 이분들. 이거 감독님. 자, 감독님 하고, 네. 또 없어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이제 센터로 가서 저희 인사드리고 영화 보셔야죠. 네. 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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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